예, 안녕하세요. 저는 예, 서울 거원초등학교 교사 김진환입니다. 선생님이 항상 어, 매년마다 이제 어, 수요일에 바다톡톡 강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다톡톡 할 때 여러분들 주의를 조금 더 집중을 하기 위해서 바다톡톡 하면서 박수를 칩니다. 한번 해볼까요? 바다톡톡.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러면 지금부터 재미있게 바다톡톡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나 하면 바다 하면 여러분이 톡톡 치면 돼요. <laughs> 지금부터 도입 강연, 우리나라 바다의 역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다! 와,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나라 바다는 정말 역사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바다 사진 보니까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어, 시원하죠? 뭔가 시원하고, 아, 이제 좀 있으면, 어, 여름바다 가면 해수욕장도 가고 뭔가 물놀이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선생님과 함께 탐구해 볼 것은 첫 번째, 바다가 왜 중요할까? 두 번째, 역사 속 바다는 어떤 역할을 했을까? 세 번째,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바다는 그러면 왜 중요할까요? 자, 세계 지도가 있죠. 자, 여기 세계 지도가 있는데 바다는 대략적으로 어, 칠십 퍼센트, 약 칠십 퍼센트, 어, 육십구에서 칠십 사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대략 바다가 차지하는 비중은 육십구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인데 바다는 정말 많은 역할을 해요. 어, 우리에게 먹을거리, 물고기나 조개 등 각종 미역도 나오죠. 그래서 각종 먹거리뿐만 아니고 무역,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 그 다음에 우리나라와 멀리 떨어진 뭐 프랑스나 아니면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든지 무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통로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또한 기후에도 영향을 많이 줘요. 만약에 바닷물이 없다 생각하면 지구의 온도는 점점 더 높아지기만 했을 거예요. 근데 바다가 지구의 기후를, 어, 이렇게 온, 온전하게, 어, 이렇게, 어, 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바다가 삼면으로 둘러싸져 있는데요. 예, 여기 북쪽은 사실 중국과 러시아와 국경을 닫고 있죠. 그래서 서쪽에는 황해, 어, 서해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어, 노란색 바닷물이, 어, 바닷물로 보인다 해서 황해라고 이야, 이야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동쪽에는 우리나라에서 가, 가장 깊은 바다인 동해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남쪽에는 남해 바다가 있죠. 그리고 어, 남쪽 바다에 둘러싸인 섬으로는 제주도가 있고, 동쪽 바다에 둘러싸인 섬으로는 대표적으로 울릉도와 독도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다를 통해서 무역도 하고 먹을거리도 찾고, 그 다음에 정말 슬픈 이야기긴 하지만 적이 침투해 오면 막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나라 신석기 시대에는 정말 어, 많은 사, 많은 원시인들이 여러 가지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바다를 통해서요. 그래서 첫 번째로 물고기나 조개를 채취하면서 먹을거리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보이죠? 이런 조개 무덤도 만들어 가지고요. 사실 어, 지위가 조금 예전에 신석기 시대만 하더라도 어, 신분제가 더 많았습니다. 신분제라고 하면 지금은 신분제 사회는 아니죠. 근데 신석기만 하더라도 정말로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사람의 이러한 계급이 있었어요. 그래서 높은 사람들은 무덤을 크게 만들어서 고인돌이라는 곳에 묻고, 그다음 지위가 낮은 사람들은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조개 무덤으로 만들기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 조개 무덤들이 신석기 시대의 유물로서 많이 어, 발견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석기 시대에는 바다를 이용해서 물론 배를 타고 멀리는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배를 만들기도 했고, 간단한 배를 만들기도 했고, 그다음에 먹거리도 찾아서 이렇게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이제 삼국시대로 볼까요? 네, 삼국시대는 세 개의 나라가 있죠. 대표적인 나라가요. 그래서 어, 가장 큰 땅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의 세 글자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어, 네. 어우, 잘했습니다. 저, 선생님은 이렇게 용기 있게 손을 들어서 발표하는 친구에게, 예, 자, 여기 선물 많이 있어요. 네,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이렇게, 어, 바다. 선생님이 바다를 생각하니까 관련 있는 과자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 고래밥에, 요즘에 고래밥에 여러 가지 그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오죠. 바다와 관련된 생물들이 나와서 고래밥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요. 어, 고구려가 있고 또 백제, 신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는 바다를 통해서 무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무역을 많이 한 나라가 백제예요. 백제. 백제는 바다를 통해서 일본과도 무역을 했고, 그다음에 옆에 중국에 있었던 어, 나라, 중국과도 무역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는 바다를 통해 무역과 교류도 많이 했고, 어, 그 다음에 다른 나라와도 교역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어, 세 나라 중에서 삼국을 통일한 나라가 어느 나라이죠? 어, 용기 있는 친구가 손, 손, 손. 네, 저기 남자친구. 어? 어, 맞아요. 박수 쳐주세요.
자, 그렇죠. 자, 신라입니다. 그래서 신라에 신라가 통일이 된 이후에 통일신라에서는 해상왕 장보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라의 장보고는 해상무역을 엄청나게 크게 발전시킨 인물이에요. 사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백제가 조금 활발하게 어 이렇게 무역을 했지만 나라와 나라의 간의 무역이었는데, 해상왕 장보고는 민간인들, 그냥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도 다른 나라에 무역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엄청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무역만 한 게 아니고요. 어 이제 무역선들을 어 이렇게 어 공격하거나 하는 해적들도 물리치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서 침범, 어, 침범해 오면 그것도 물리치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닷길을 안전하게 만, 어, 만들어준 엄청난 우리나라의 위인이에요. 근데 장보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한번 보고 또 이야기해 볼게요.
상황 장보고. 평민 출신으로 태어난 장보고는 어릴 적부터 매우 용맹하고 활쏘기를 잘했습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같이 가!
역시 숨겨둔 쌀이 있었군.
그, 그건 안 됩니다요.
장보고가 청년이 될 무렵 신라는 왕권이 약화되고 진골 귀족들의 힘이 강해졌어요. 진골 귀족들은 힘없는 백성들을 수탈했죠. 싹 다 뺏어라.
아이들이 굶고 있어요. 제발요.
평민 출신은 이곳에서 큰 뜻을 펼칠 수 없어. 더 넓은 세상으로 가자. 장보고는 새로운 삶을 위해 당나라로 건너갔습니다.
으, 멀미. 혼란스러운 신라를 떠나 당나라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고자 했군요.
당나라에 도착한 장보고는 군사로서 실력을 뽐내며 점차 이름을 떨쳐갔습니다. 결국 무령군 소장이라는 높은 자리에까지 올랐죠. 그러던 어느 날 장보고는 충격적인 장면과 맞닥뜨렸습니다. 신라에서 갓 잡은 노예 팔아요.
신라?
해적들의 손에 노예로 사고 팔리는 신라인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신라 노예 팔아요. 싸다 싸.
감히 신라인들을 건드리다니 반드시 해적놈들을 쓸어버릴 것이다.
이후 장보고는 신라에 돌아와 흥덕왕에게 군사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해적들을 모두 없애겠습니다. 제게 군사를 주십시오.
허허, 용감한 자로다.
장보고를 대견히 여긴 흥덕왕은 그에게 군사를 내주었습니다.
좋다. 청해진 대사가 되어 해적을 수탕하라.
청해진은 전라남도 완도에 위치한 해군 기지였습니다. 장보고는 청해진에서 군사 일만여 명을 모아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해적을 없애고자 이곳에 왔다. 모두 최선을 다하도록. 훈련을 마친 장보고는 군사를 이끌고 본격적으로 해적 소탕에 나섰습니다. 공격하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사, 살려줘. 으악, 침몰한다.
얼마 지나지 않아 장보고는 서해와 남해의 해적들을 모두 없애고 해상권을 장악했습니다. 이제 바닷길은 안전해졌으니 모두 안심하고 다니십시오.
장보고 최고!
바닷길이 잠잠해지자 장보고는 당나라와 신라, 일본을 잇는 해상무역을 주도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청해진이 당나라와 일본의 중간에 있네요.
맞아. 그래서 청해진은 여러 나라 상인들이 왕래하는 무역 중심지가 되었지. 장보고는 해상왕으로 이름을 널리 떨치며 세력을 점차 키워갔습니다. 왕도 그를 총애했죠. 그대의 공이 매우 크오.
과찬이십니다.
하지만 몇몇 귀족들은 평민 출신인 장보고의 세력이 커지는 걸 탐탁치 않게 생각했어요. 치, 평민 출신 주제에.
세력이 더 커지기 전에 제거합시다.
결국 장보고는 귀족들이 보낸 암살자에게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장보고가 죽자 청해진은 해체되었고 해상무역의 주도권은 중국과 아라비아에 넘어가고 말았죠. 죽어라 장보고! 으.
장보고와 청해진이 계속 있었다면 신라의 역사는 더 달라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웃긴 점은 굳이 그 같은 나라 사람인데 그 질투심 때문에 역사가 바뀔 수 있던 사람을 죽이니까 정말 한심했던 것 같아요.
통일신라 시대의 장군으로 해상왕으로 이름을 떨침. 청해진을 설치하여 해적을 무찌름. 청해진, 전라남도 완도에 위치한 해군기지. 당나라와 신라, 일본을 잇는 해상무역을 주도함.
자, 그래요. 자, 지금 해상왕 장보고는 이렇게 일대기를 살았는데요. 정말로 어, 많은 백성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바다의 우리나라의 개척자로서 많은 활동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장보고의 어, 일대기를 보고 혹시 나는 느낀 점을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손 들어 볼까요? 어, 어, 한 명밖에 없어요. 자, 혹시 어, 다른 친구 괜찮습니다. 어, 다른 친구한테 한번 기회 줄게요. 혹시 없, 어, 없나요? 아, 용기 있는 친구, 어떤 말이어도 좋습니다.
어,
자, 혹시 나는 장보고의 이런 일대기를 보고 아, 나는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혹시 말할 수 있는 친구, 용기만 필요하면 어떤 말이어도 괜찮습니다. 어, 정리가 됐어요. 한번 잘 들어봅시다.
그, 어, 장, 장보고가 해상왕으로 이름을 떨쳤다가 암살을 당해가지고 그 다시 신라가 아 다시 그 그 해상 어
자, 해상왕으로 돼서 어, 이렇게 명성을 떨치다가 어떻게 됐어요?
암살당했어요.
어, 암살당해서 어땠어요? 기분이?
어, 아쉬웠어요.
아, 아쉬웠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그렇죠. 자, 조금 더 장보고가 아, 이렇게 오래 살아 있었으면 어, 통일신라의 운명은 조금 더 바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용기 있는 친구들 어, 또 있을 거예요. 자, 기회는 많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용기를 내주세요.
자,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고려시대의 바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통일신라가 멸망을 하고 고려시대가 찾아왔죠. 네, 고려는 어, 정말로 어, 무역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중국에 있는 송나라와도 무역을 했는데요. 여기 보면 자, 고려청자라고 하는 어, 옥색 빛깔의 고려에서 만든 어, 발명품이죠. 그래서 고려청자를 어, 중국과 아라비아에도 어, 수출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먹거리, 그 다음에 또 어, 여러 가지 전쟁을 이기, 이겨내기도 했는데요. 외적이 침입을 막기 위해서 고려는 또 해군도 강화했어요. 그래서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외적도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조선으로 올게요. 자, 이분은 세종대왕이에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바다가 그 전까지는 뭔가 육지와 다르게 땅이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다스려야 될까, 아, 뭔가 방안이 있지 않을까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아, 바다도 우리 영토다라고 처음으로 아이디어를 떠올린 사람이 우리 역사 인물 중에서 세종대왕이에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바다를 관리하는 정책을 새로 만들었는데요. 어, 백성들이 사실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면 주변에 있는 중국이나 아니면 일본에서 이제 사람들이 여기 우리 바다야 넘어오지 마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아니야, 우리 바다는 어느 정도 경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바다에서는 우리 조선 사람들이 어, 충분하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보호해 줘야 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장을 관리하기 시, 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외적이 쳐, 쳐들어 어, 외국, 어, 중국이나 일본인들이 불법적으로 오면은 쫓아냈어요. 자, 이런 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어민들의 삶이 나아질 수 있었습니다. 자, 이분은 워낙 유명하신 분이죠. 네, 이순신 장군이에요. 그래서 어, 세종대왕 이후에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거북선으로 일본군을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지킨 영웅이죠. 사실 바다에서의 전쟁은 육지에서의 전쟁보다 더 어려웠다고 해요. 그 이유가 바다는 계속 조류라는 게 있어서 파도가 치죠. 파도가 막 계속 넘실넘실 거리고 그 다음에 어, 날씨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전쟁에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전략이 정말 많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바다에서 배의 움직임, 그 다음에 날씨가 어느 때일 때 어떻게 전략을 해서 일본군을 무찔러야 되겠다라는 어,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 어떤 날씨가 어떻든 간에 어떻게 이겨야 될지에 대한 전략들이 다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네, 다음으로 이제 조선 후기로 가면요. 조선 사람들은 이제 소금, 염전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어, 물고기를 잡기도, 어, 신석기부터 잡았지만, 물론 이제, 어, 대량으로 잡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염전도 만들어 가지고요. 어, 햇빛과 바람으로 바닷물을 말려, 말려서 소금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젓갈도 저장하고 하면서, 어, 정말 먹거리가 많이 풍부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선 사람들은 바닷가와 정말 밀접하게 살았다고 해요. 어, 이 섬은 자, 무슨 섬일까요? 자, 손을 들고 발표해 주세요. 네, 여학생. 어떤 섬?
아, 독도.
그렇죠. 박수 쳐주세요. 어, 정확하게 이야기했어요. 독도에 있는. 자, 그래요. 축하합니다. 자, 어, 여러분들 독도예요. 독도 사진인데, 자, 우리가 울릉도와 독도는 정말 우리 지금 한반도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긴 하죠. 그러나 그때 당시에도 조선의 안용복이라는 사람은 어, 일본에 가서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말 독도는 소중한 우리나라 땅입니다. 어, 정말로 이렇게 열심히 우리나라가 어, 우리나라의 바다와 관련된 것들을 지켜내고 있, 있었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어, 여러분들 모두 알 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을 하죠. 그래서 일제강점기 시대가 옵니다. 네, 일제강점기 시대에 바다는 정말 암울했어요. 어, 그래서 일제강점기는 우리나라의 한반도만 빼앗긴 게 아니고 바다까지 모두 빼앗겼습니다. 바다도 모두 빼앗기다 보니까 바다에는 어마어마한 자원들이 많아요. 먹거리도 있지만 그 안에는, 바다 안에는 정말 많은, 어, 광물 자원들도 많은데 이 바다 자원, 먹거리와 바, 어, 광물 자원까지 일본이 마음대로 모두 사용하고 우리나라는 수탈을 당하고 마는 아픈 역사가 있어요. 근데 천구백사십오 년에 드디어 광복을 하게 되죠. 광복을 하면서, 어, 우리나라도 자유를 되찾고 바다도 다시 우리 것이 되었습니다. 어, 정말 사람들이, 어, 많이 기뻐했겠죠. 그래서 다시 이제 바다에 있는 먹거리와 그다음에 광물자원 무역할 수 있는 우리의 소중한 권리를 얻게 된 거예요. 오늘날의 바다의 모습은요, 정말 더욱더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배를 타고, 어, 세계 여행을 다는, 다니는 사람들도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정말, 어, 대부분의, 어, 많은 무역들, 물론 비행기로 무역을 하기도 하지만, 어, 대부분의 무역들을 바다를 통해서 이런 화물선을 띄워서 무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바다에서 이런 어, 바다에서 나는 많은 것들로 의약품도 만들고 화장품도 만들고 정말 새로운 약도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또 해양 생물들도 연구해서 어, 지금 뭐 수족관에서 이제 해양 생물들도 연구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게 되었죠. 이렇게 바다는 오늘도 우리에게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다가 지금 위기에 빠졌어요. 어떤 위기냐면, 자, 지금 여기에 각종 오염물질이 많죠. 그래서 쓰레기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레기로 고통받고 있다 보니까 정말 많은 바다 생물들이 어, 죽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바다도 점점 어, 아파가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데요. 어, 나 바다 어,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어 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분리수거, 그 다음에 일회용품을 줄이면 어, 정말 바다에게 큰 영향을 어, 끼친다고 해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름방학 때나 혹시나 이제 바다를 놀러 가게 되면 바닷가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기, 어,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실천하면서, 행동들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바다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공부한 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퀴즈를 세 가지를 내볼게요. 자, 아는 친구들은 빠르게 손을 들어봅니다. 어, 저기 있는 친구. 자, 장보고는 어느 시대의 사람일까요? 크게 이야기해 주실래요? 그렇죠. 어이구, 그렇죠. 신라시대죠. 자, 잘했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요. 바로 손 들면 됩니다. 자, 거북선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 자, 아까 한 친구들은 제하고, 네, 여기 머리띠, 어, 한, 둘은 여학생. 어느 날, 어, 누구일까요? 거북선 만든 사람? 어, 그렇죠. 이순신 장군님, 박수 쳐주세요. 자, 다음. 자, 마지막 퀴즈예요. 마지막 퀴즈. 어, 축하해요. 자, 바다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자, 아까 손을 안 든 친구 중에서, 네, 여기 여학생. 자, 한번 마이크를 줄게요. 마지막 문제이기 때문에.
분리수거 잘하기.
그렇죠. 분리수거 잘하기. 박수. 자, 좋아요. 또 뭐가 있죠? 또, 또 나는 말할 수 있다. 분리수거 잘하기 왜 나는 또 말할 게 있다. 어, 자, 어, 두 친구 다 했는데, 어, <laughs> 용기 있게. 자, 무엇이, 어, 네, 여기 여학생. 그렇죠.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않기도 있었죠. 어우, 잘했어요. 자, 어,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바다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수업을 너무 잘해가지고 어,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여기 여러분들 오면서 들어오면서 다 받았을 거예요. 거북선 페이퍼 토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나왔던 이순신 장군이죠. 이순신 장군이 어, 우리나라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로 연구를 많이 해서 만든 게 거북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한번 페이퍼 토이를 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어, 도입 강연을 맡았던 거원초 김진아입니다. 감사합니다.